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평안이 이 시간 여러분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기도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위를 향한 기도, 안을 향한 기도, 밖을 향한 기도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난번 마지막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위를 향한 기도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안을 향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안을 향한 기도란 자기를 성찰하고 죄를 고백하면서 은혜를 체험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런 기도를 친밀한 기도라고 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면 주님과 친밀해진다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어떤 이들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으시다라고 하는 사실도 믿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 자신이 지은 죄로 계속 힘들어합니다. 자신을 계속 자책하고 계속 자신을 스스로 정죄하고 계속 어두움 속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해 주십니다. 저는 이런 생각도 합니다. 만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판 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용서해 주셨을 것이라고. 정말 그랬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고 악과 과실과 죄를 반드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근데 그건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긴 하시지만 그 말은 우리가 받아야 할 벌까지 다 면책시켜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을 받게 해주시지만 그 죄에 대한 벌은 반드시 치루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더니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용서받음이 그가 받아야 하는 벌을 면책받은 것은 아닙니다. 다윗도 자신의 죄에 대한 벌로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은 그 임신한 아이의 죽음을 그냥 봐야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용서는 받지만 그 벌은 하나님께서 내리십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이들은 이런 질문합니다. 벌을 내리는 게 뭐가 용서냐고. 용서라고 하는 것은 벌까지 다 면제시켜주는 것이 아니냐고. 그런데요, 벌까지 면제시켜주는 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닙니다. 인간은 간사해서요, 오히려 벌을 안 받으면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계속 짓기 마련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더 타락하게 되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겠죠. 이것은 모든 심리학자가 동일하게 말하는 건데요, 죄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는 죄인은 또다시 그 죄를 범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두 번 다시 그런 죄를 짓지 말라고 그런 벌을 내리시는 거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벌을 내리시지만 용서의 하나님이 맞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용서가 어떠한 것인지를 직접 보여주셨죠. 십자가 사건으로 그 용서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해 주셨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죠. 거듭나서요, 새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용서와 관련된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학자들에 따르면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공의와 사랑을 한꺼번에 보여준 그런 위대한 사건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다 보니 죄를 그냥 용서해 주실 수 없으시죠. 그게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보니 우리를 용서해 주고 싶었습니다. 무조건 그냥 용서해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그 죄를 담당시키셨죠. 우리를 용서해 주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당신의 공의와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용서가 그냥 말뿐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냥 피상적인 사랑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죄가 얼마나 중한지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저지른 죄는요, 당신의 아들을 죽어야만 용서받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심각한 죄였죠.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용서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용서를 별것 아닌 것으로, 그냥 마땅히 받아야 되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값없이 받은 것이라고 그것을 값없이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의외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용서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짜로 받다 보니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쉽게 회개하고 너무 쉽게 용서받은 척을 합니다. 어떤 폭력적인 남편이 있었답니다. 그는 자신에게 분노 조절 장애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종종 험하고 독한 말을 퍼붓곤 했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것을 자신의 분노 조절 장애 탓으로 돌렸고요. 그러면 어떤 말도 했냐면, 그래도 내가 때리지 않으니까 좀 내가 잘하고 있는 것 아니냐. 다른 사람들은 때린다. 나는 적어도 때리지는 않는다. 라고 자신의 폭력적인 그런 말들을 합리화했답니다. 근데 어느 날은요, 그 아내가 도저히 그 폭력적인 언어에 참다 못해서 결국 도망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편도요, 큰 충격을 받았는데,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떤 목사님께서 그 남편을 찾아가서 그 남편의 문제를 지적해 주었답니다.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 와이프가 돌아올 것이라고 그렇게 권면해 주었고요. 그랬더니 그 남편이요, 너무나 쉽게 그냥 그렇게 하겠다, 내가 용서를 구하겠다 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믿고 아내가 돌아왔죠. 하지만 그 남편은 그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 것을 잘 몰랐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까 그냥 입술로만 회개하고 그렇게 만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돌아오자 또다시 남편의 폭력적인 말이 다시 돌아왔고요. 그래서 결국 그 아내는 그 남편을 영원히 떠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가정이 파괴된 이유는 그 남편이요, 자신의 죄와 하나님께서 해주신 용서를 너무 가볍게 여긴 겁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받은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생명을 드림으로 얻은 그런 아주 놀랍고 귀한 그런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목숨값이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싸게 치른 그런 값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받은 그 용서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 비싼 값을 치른 그 용서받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삶을 마땅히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뭐냐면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저절로 닮게 됩니다. 이것은 굉장히 신비로운 일인데요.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죠. 그런데 그냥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들에게 당신의 성품을 집어 넣어 주십니다. 우리의 회개와 예수의 성품이 서로 맞바꿔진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진심으로 회개한 자들에게는 예수의 성품이 나타나게 되죠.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목표가 있죠. 어떤 목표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사명대로 곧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런데요, 더 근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는 것, 내 증인이 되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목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잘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회개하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회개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오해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을요, 하나님의 불편한 심기를 달래는 것으로 많이들 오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달랜다며 굉장히 어려운 고행 같은 것을 하죠. 하지 않아도 되는 쓸데없는 어려운 일을 자처하며 자신을 스스로 괴롭힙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많이 봤잖아요. 자신의 죄를 회개한다면서 채찍으로 자신을 때리는 사람들. 자신의 죄를 회개한다며 높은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면서 스스로 괴롭히는 사람들 많이 봤죠. 많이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회개는 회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의 의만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마땅히 나를 용서해 주어야 돼 라고 요구하는 그런 행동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회개는요, 자신의 의만 쌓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교만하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회개하는 자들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회개하기를 원하는 자들은 그냥 자백만 하면 된답니다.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낱낱이 고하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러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신답니다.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답니다.
고백 말고 뭐 또 다른 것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이것도 믿지 못합니다. 회개를 고백했음에도 자신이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는데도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신만 용서하지 못합니까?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용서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사람들을 계속 비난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사람들을 계속 정죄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예전에 한국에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다 스토리 알 겁니다. 어떤 여자가요, 자신의 딸을 유괴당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딸아이가 다니던 태권도 사범이 그 딸을 유괴했고 죽였죠. 그래서 그 사범은 발각되어서 감옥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딸을 잃은 그 슬픔에 하루하루를 절망 가운데 빠져 살았습니다. 딸을 못 지켰다는 그 죄책감에 빠져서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로 나오게 되었고요, 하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잘못한 자를 용서해 줘야 된다라는 사실을 그냥 지식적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깨달은 것을 때로 실천하려고 용서해 주려고 그 딸을 죽인 사람을 면회 가게 되죠. 그래서 용서해 주려고 하는데 그 유괴범의 얼굴이 굉장히 편해 보인 겁니다. 평안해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묻게 되죠. 어떻게 그렇게 내 딸을 죽여놓고 평안하게 그 얼굴 하고 있을 수 있냐고. 그러자 그 유괴범이 자신도 하나님 믿고 용서받아서 이렇게 편안해졌다라고 하는 말을 하죠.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여자가 갑자기 화를 냅니다. 어떻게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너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냐고 화를 내게 되죠. 그럼 하나님께 따집니다. 이것이 맞는 것이냐고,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냐고 따집니다. 그런데요, 내가 용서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먼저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먼저 용서해 주셨으면 나도 용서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용서를 경험한 사람의 바른 태도입니다. 믿는 자로서 바른 행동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자기 자신도 스스로 용서하지 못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 다른 이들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용서해 주지 못하겠답니다. 그러면서 평생을 괴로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자신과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죄입니다. 왜냐면요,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그 빚을 당신의 목숨으로 갚으셨습니다. 당신의 생명을 드림으로 모든 빚을 다 청산하셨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다 청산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만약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요, 다 지불된 그 빚을 또다시 갚으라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뭔가 부족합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행동이라는 겁니다. 용서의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그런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반역입니다. 그래서요, 그렇게 계속 용서하지 못하면 근심하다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는 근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요, 또 하나는 세상 근심이 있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회개에 이르게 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세상 근심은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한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세상 근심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용서하지 못해서 근심하는 그런 근심도 바로 세상 근심입니다. 이런 근심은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반역이다 보니 반드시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얼마나 많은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용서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요, 너무 흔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에 아내에게 아주 큰 잘못을 했답니다. 그러다 보니 안 좋은 일만 생기면 자신이 과거에 했던 그 잘못을 늘 떠올렸답니다. 자신이 과거에 했던 그 잘못으로 인해 자신과 자신의 가정이 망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요, 아내가 죽고 나자 더 심해졌답니다. 아내가 죽자 더 이상 용서를 구할 대상이 없어졌다며 더 비관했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죄책감에 눌려 살았답니다. 그래서 항상 찡그리며 근심하며 살았답니다. 항상 죽고 싶어 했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한 진정한 용서를 경험하지 못하다 보니 근심하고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삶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회개만 하면, 우리의 죄를 자복하기만 하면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회개한 자들은요, 자유함을 누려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함을 인정하며 누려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진정한 회개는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끊고 성령의 빛을 그 죄에 비추어 그 죄에 대해서 계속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혹시 곰팡이를 햇빛에 이렇게 비춰본 적 있습니까? 아니면 곰팡이 제거제를 곰팡이에 뿌려본 적 많으실 겁니다. 예전 교회에도 화장실에 종종 곰팡이가 나서요, 곰팡이 제거제를 항상 뿌렸습니다. 근데 뿌리고 나면요, 30분도 안 돼서 곰팡이가 녹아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동안은 그곳에 곰팡이가 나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진정한 회개도 그렇답니다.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면 우리의 죄도 없어질 뿐더러 죄에 대한 거부까지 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죄에 성령을 비추면 그 죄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없어진답니다. 우리의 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대면 그 죄가 없어지고 그 죄가 한동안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완전히 사라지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죄에 대한 고백을 할 때요, 어떤 유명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참 도움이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하더라고요. 자, 그 목사님의 그 죄에 대한 고백, 그 죄에 성령을 비추는 어떻게 비췄는지를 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나는 왜 이렇게 홀대하는 것일까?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에게 어떻게 이런 대접을 하는 것일까? 주님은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 목숨까지 버리셨는데 어째서 나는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일까? 주님은 자신을 내주며 진정한 안정과 참다운 제물로 삼게 하셨는데 나는 어찌 돈 몇 푼 잃어버리는 게 두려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오신 주님 앞에서 어떻게 이런 교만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라며 이 목사님은 자기네 죄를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성령에 비추고 말씀에 비춰서 그 죄가 이런 고백을 통해서 완전히 사라지게 했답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깨닫지 못하는 죄가 없는지, 성령을 우리 죄에 자꾸만 비춰서 그 죄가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사실 정상적인 크리스찬이라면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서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들을 정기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런 정기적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18세기 영국의 복음 전도자였던 휘필드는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철저한 겸손과 방향을 정확히 잡은 열정, 식지 않는 사랑과 흔들림 없이 한결같은 시선을 허락하시고 인간과 마귀가 제멋대로 군다고 하여도 개의치 않게 내버리게 하소서라고 항상 이 문장을 고백하면서 자기를 되돌아봤답니다. 자기 안에 겸손, 방향을 정확히 잡은 열정, 식지 않는 사랑, 흔들림 없이 한결같은 시선이 있는지 늘 점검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사실은 이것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도요, 우리 안에 철저한 겸손이 있는지 늘 확인해야 됩니다. 절대로요, 다른 사람들을 얕잡아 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다른 사람이 나를 비판한다고 해서 불쾌하게 생각해서도 안 되죠. 재밌는 것은 교회를 하다 보면 좋든 싫든 비판을 받게 됩니다. 교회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많은 비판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다 다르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내 맘 같지 않습니다. 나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르고 그래서 비판받는다고 하나님 섬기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게 겸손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그럴수록 사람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더 추구해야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다른 것들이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갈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던 말던 내가 가는 길을, 내가 가야 하는 길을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휘필드는 그랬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는 휘필드처럼 우리 안에 바른 열정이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바른 열정이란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정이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정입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생각되면 아무리 어렵더라도 회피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길을요, 회피하지 않고 계속 가셨죠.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에 계속 눈을 떼지 말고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됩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 안에 식지 않는 사랑이 있는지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참 사람이 그래요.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짓을 우리들은 참 많이 합니다. 나에게 너무 집중한 나머지 다른 사람들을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짜증을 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의 원인은 뭐냐면요, 내 안에 있는 그 사랑이 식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나에게 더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무정함과 불친절함을 내쫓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짜증을 내쫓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 사랑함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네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영원한 곳만 계속 바라보고 있는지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요즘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에 계십니까? 요즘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계시고 어디를 보고 계십니까? 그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곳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까? 혹시 그곳은 여러분의 안락만 있는 곳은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만 쳐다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했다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아뢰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 죄를 씻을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씻겨주십니다. 그러니 꼭 회개하시고 죄 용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회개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더 깊어지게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해줍니다. 또 진정한 회개는 우리가 용서받았음을 믿게 하고 전에 지은 죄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항상 점검해 봐야 됩니다. 혹시라도 우리 안에 회개할 것은 없는지, 내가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있다면, 생각난다면 바로 회개하십시오. 그래서 깨끗하게 되어서 언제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봤다면 회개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교만이 있다면 회개하길 원합니다. 다른 것을 쳐다보고 있다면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음을 회개합니다. 자꾸만 우리에게 모든 관심이 나에게로만 집중되고 있는 것들을 회개합니다. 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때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믿고 그 죄와 점점 더 멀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회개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닮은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